안녕하세요.
Good morning.
베리예요.
키메입니다.
아침부터
카메라를 켠 이유는
오늘부터 브이로그를 하기 때문이죠.
오늘 하루 저와 함께 가시죠.
네, 다 씻고 미도 다 하고 이제 나가기 직전입니다.
지금 9시 53분 후딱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합정에 도착을 했고요. 커피를 샀습니다. 김혜원 차로 추측되는 차가 여기 있고, 가서 이것저것 캐물으면은 리액션이 재밌기 때문에 그 광경을 한번 제 핸드폰으로 담아보겠습니다. 저는 촬영 감독이니까. 아, 저기 문제 김혜원 씨가. 혜원 씨, 오늘 얼굴을 두고 오셨는데 어떻게 된 일이죠?
<laughs> 아, 이따 다시 챙길 거거든요.
아, 이따가요?
네.
좀 챙겨갖고 오시면 안 되는 건가요? 브이로그는 잘하고 계세요?
아니요.
자, 작업실에 들어왔습니다. 저 친구가 둘이 남아있네요.
좀 치워주실래요?
저기 도구가 확실히 발달된 인류라 그런지 갖가지 도구를 써서 치장을 하고 있네요.
아, 찍지 마세요.
또 연기 톤으로 말을 하시네.
아, 얼굴 너무 부어가지고.
앵두 같은 입술.
어우, 소름 돋아. 트레이닝 끝! 이제 점심이다! 점심 먹어요! 점심식.
제가 해외 스케줄을 가서 젤리를 사왔는데요. 이걸 돌려서 나오는 젤리를 먹어야 되는데 막 코딱지 맛, 양말 맛, <laughs> 곤충 맛 <laughs> 이런 게 있고요. 이제 이걸 가지고 게임을 <laughs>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석진이 형은 요게 당첨됐습니다.
아니,
한 사람 털? 털? 요겁니다.
태령 뱉는 거 인정. 냄새 어때 누나? 아, 걸렸다.
냄새가 무슨 이상한 뿌리뿌리.
그 여름철 음수복 냄새?
아, 진짜 어떡하지? 이거 진짜.
나 진짜 상상 초월이야 진짜.
맛있어? Birthday cake?
아니, 제가 보기에 냄새 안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퇴근을 합니다. 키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한 앵글에 담기가 힘들거든요. 저는 출근을 하는데 렌탈샵을 들렸다 갑니다. 네, 렌탈샵에 와서 렌탈을 다 하고 이태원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연습을 마쳤고요. 이제 김포로 저는 수업을 하러 갑니다. 지금이 5시인데 6시에 바로 시작을 해서 후딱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 딱 도착했고 바로 올라가서 이제 수업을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한 번에 잡고 손을 새끼손가락부터 탁 잡아서 열어주면 돼요. 근데 굉장히 크게 하나씩 가지고 가지고. 네, 몸을 킵해놓고 팔만 간다는 느낌보다는 살짝 딸려가는 거예요.
여기는 보나파이드 스튜디오고요. 저기에는 저의 상사께서 <laughs> 업무를 보고 계시고요. 오늘 한 게 스우파 쇼츠, 뭐 로열참스 쇼츠를 거의 숏폼 위주로 지금까지 일을 했어요. 숏폼의 시대 아니겠습니까? 여유로울 때 다시 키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운동을 가려고 다시 카메라를 켰는데요. 주짓수라는 운동을 하러 갑니다. 열심히 재밌게 하고 올게요.
주짓수 끝. 주짓수를 갔다 왔는데 멍이 오늘 너무 신기하게 들어가지고 한번 찍어봤어요. 다니기 완전 초반에는 진짜 온몸에 특히 다리에 너무 심하게 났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손등, 발등 이렇게 좀 작게 나지만 오늘은 좀 열심히 했나 봅니다. 그래서 남겨봐요.
2시 50분이고요. 잔류 인원들이 몇 명 남아있는데
새벽에 선글라스를 왜 끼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네.
그 컨셉이요, 컨셉.
컨셉이야?
근데 그 앞은 보이세요? 지금 대밤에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laughs> 여러분, 석진이 브이로그 보지 마세요 그냥. 재미없어요. 네. 뱅크두 브라더스의 기석님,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저의 브이로그. 누구시죠 본인이?
모르겠어요. 깜빡이?
지금 또 어떻게든 또 이게 기석이 어떻게든 또 이렇게 끼워 넣어 보려고 지금.
깜빡이 켜고 오세요.
아, 발악하는 게 보인다.
깜빡이 켜고.
대스타 두 분이 또 계신데 이게 또 그만해. 그만해, 꺼 그만해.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벌써 새벽 3시가 다 됐습니다. 영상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또 캡트 영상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러면은 저는 내일도 출근하기 때문에 얼른 씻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저는 이제 퇴근을 했습니다. 지금 5시 반이고요. 집 가서 자기는 좀 애매할 것 같아서 그냥 캡트에 가서 잘 것 같아요. 이따 캡트에 가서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날이고요. 잠까지 다 자고 일어난 상태입니다. 선글라스를 아침 대밤부터 쓴 이유는 눈이 마음에 안 돼요. 지금 쌍꺼풀이 좀 심하게 생겨서 어우, 나도 모르겠다. 일단 오늘 24시간가량 브이로그 찍었는데 누군가는 저 꾸며진 삶을 보여줬고 저는 또 굉장히 러브한 삶을 보여줬는데 상반되는 그런 사람들이었고 그래서 좀 더 서로가 서로 더 살려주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마지막 인사해주세요.
아, 뭐지 이거? 브이로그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저희의 브이로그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캣빵.
와, 너무 힘들다.